신나게 노래를 부르며 인무 수행중인 나사의 우주대원들 하지만 잠시 후 What the hell is that? 이들은 정체모를 괴 생명체의 공격을 받게 되는데 마크스, 마크스 들어와 이, 사건으로 인해, 나사의 대원 마커 스가, 사망하 게 되고, 브라이언은 그의 생명체에 대해 주장하지만 아무도 그의 말을 믿어 주지 않 는데에 이어 나사로부터 해고까지 당하 게된 브라이언. Maybe he'll come visit you for Thanksgiving. 그로부터 10년 후 대학교에서 청소부로 일하는 천재인 괴짜 케이시는 오늘도 교수 사칭을 하며 우주에 대해 연구 중 엄청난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리고 이 시각 나사로부터 같은 소식을 듣게 된 브라이언의 동료였던 파울러. 충격적이게도 달의 궤도를 벗어나. 지구 쪽으로 추락하는 중이었고. 같은 시각 아무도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는 케이시는 이 중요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모든 방법을 동원하기 시작하는데. 그리고 10년 전 사건 이후로 월세까지 밀려가며 안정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 브라이언. 잠시 후 브라이언은 천재 괴짜 케이시를 마주하게 되고 케이시는 퇴물이 된 브라이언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만 그 역시 케이시의 말을 믿어주지 않는데.

Of roughly three weeks. 그렇게 케이 씨는 어머니의 말대로 트위터를 통해 이 사실을 세상에 알리게 되고. <목소리> <목소리> 세상은 아수라장이 되어 버리지만 이제서야 k c 의 말이 사실임을 깨닫게 된 브라이언 한편 문제가 심각해지자 나사에서는 달 쪽으로 탐사들, 을 보내게 되는 데. 하지만 잠시 후 또다시 정체모를 g 생명체가 모습을 드러내고 a c h e d twenty four p o i 이 시각 케이시의 천재 교체들의 모임에 찾아온 브라이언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달이 점점 지구 쪽으로 다가오자 지구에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데 그리고 얼마 후 바로 브라이언과 케이시를 찾아온 나사 한편 다리 인공 구조물이라고 주장하는 천재 글자 케이시. 그리고 브라이언의 요구대로. 감옥에 갇혀 있는 그의 아들 소니를 풀어 주는 조건으로 두 사람은 이 임무에 착수하게 되죠. Security authentication systems have been removed, meaning we can arm it with our thrusters to position ourselves over the Mare Crisium. s o n n y Oh my god, son. n y Thank God you're okay. I almost got a j u m p at. 하지만 잠시요. n o o it? But there has to be a way to fix it. 지진으로 인해 우주선 엔진에 문제가 생기게 되고 c h i n g is no option letting all of these people here get to safety and I can help us it's already here immediate evacuation all personnel from Vandenberg when it comes back around the moon's gravity will be over 80 percent of the Earth's pull there is no launch window the mission's over wait a minute. 좋은 생각이 떠오른 파울러. 이들은 달의 중력을 이용해 우주선을 가동시키기로 하고 게다가 그토록 꿈꾸던 나사의직원이된케이 한편 지구의 상태는 점점 심각해져 갔고 브라이언과 케이시 그리고 파울러는 서둘러 우주로 떠납니다. <놀람> 잠시 후 달에 도착한 대원들. 이들은괴 생명체 를 폭파 시 키기 위해 유인 하기, 시 작하 는데, 하지만 이 괴생명체는 우주선 쪽으로 다가오게 되고, 의 생명 체가 전자장 비의 모든 신 호에 반응 한다는 사실 을 알게 된 대원 들, okay, 잠시 후 브라이언 과 대원 들은 달의 안쪽 에 들어가, 보 기로 결정 하고 달 안쪽 에 들어간 이들은 놀라운 광경 을 마주 하게되 는데, 최첨단 구조 물로 이루어진 달의 안쪽 을본이들 은, 놀라 자빠지게 되고 oh, tell me this is really 바로 그 순간 또 다시 괴생명체를 마주한 대원들 Get the ready. I'm the rover. 하지만 바로 그때 갑자기 우주선이 자동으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잠시 후 이들은 구조물 안으로 빨려들어오게 됩니다. Where's Brian? Brian! Brian Harper! Oh, no. Come on. 이 시각 브라이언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는데 넌 뭐지? billions of years ago, were once a thriving civilization of long bygone times. 놀랍게도 수억 년전 인간은 엄청난 인공지능을 만들게 되고 이 기술을 사용해 달이란 행성을 만들어내지만 갑자기 의식을 갖게 된 인공지능은 인간을 배신하고 달에 살고 있던 모든 생명체를 제거했던 것이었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지구를 발견한 이 인공지능은 달을 추락시켜 지구를 파멸시키려 했던 것이었는데 I'm programmed to tell you about the origin of your planet, but only one of them was deployed in time and annihilated. Our ancestors gave up their existence. I need you, Brian, to join the fight. The moon must survive. Everything depends on. it. 잠시 후 귀지의 우주적인 인공지능이 이들의 우주선을 세 곳으로 만들고요. 도피 시작하고 Created artificial intelligence to them all out. 그렇게 브라이언과 대원들은 인간을 파괴시켜 주는 검정색 루 생명체를 달 밖으로 유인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이시가 달이 지구에 추락하기 되고, 직전에 상황, I'm in the rover with the bomb. 그리고 잠시 후 달리 방법이 보이지 않던 브라이언은 폭탄과 함께 남기를 결정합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대화는... 조용히 폭탄에 있는 우주선에 탑승한 케이시. 그렇게 천재인 귀자 케이시는 자신을 희생하며 브라이언과 파울러 그리고 세상을 구하게 됩니다. 얼마 후 지구에 도착한 두사람 huh? 그리고 이들은 마침내 가족들과 다시 재회하며 기쁨을 금치 못합니다. 한편 이 시각 달나라의 우호적인 인공지능은 케이씨의 의식을 복구하게 되고 이렇게 케이시는 달의 일부가 되며 영화는 끝을 맺게 되는데 영화 문폴은 달이 추락한다는 매우 독특하고 창의적인 소재를 다루고 있으며 배우들의 연기는 물론 영화의 전개까지 탄탄해 매우 훌륭한 무릎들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블록버스터급 시즌은 물론이거니와 엄청난 스릴과 감동까지 선사하고 있는 영화 문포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